여기가 어디시죠? 어디에 오늘을 나오셨어요?
어, 무안군 몽탄면에 있는 옥만호 장군 음, 소개와 그리고 그 뭐도 비행에 사용, 어, 전쟁에 사용했던 비행기들이 다 진열돼 있네요. 야.
오,
아.
오, 베트남 전쟁에서 실제로 사용되었고 한국에서도 열여섯 대를 보유하고 있다는데 커다란 헬리콥터 같은 수송기입니다. 우와, 복잡하네요. 네, 이게 꽃 피는 봄날입니다. 오늘은 거짓말 해도 되나요?
네, 만우절이니까.
<laughs> 네, 네, 이렇게 지금 여기가 어딘지 거짓말 한번 해보시죠.
네. 여기가 아늑하, 아늑하고 <laughs> 이런 로보트가 이렇게 있는 것 같은 느낌.
네.
네. 비행기 안에 이렇게 또 군용 비행기 안에 들어와 보니 <laughs> 생전에 처음이네요. 괜찮은데요? <laughs> 네.
괜찮아요? <laughs> 네, 이게 수송기라고 월남전에도 사용했었고, 예, 한국에도 이게 열여섯 기가 있었다고 합니다.
얼마, 얼마나. 아, 아이쿠, 많이 있었네.
아, 뭐 막 수송 물자 실어다가, 예, 아, 이게 우리 저, 영화에서 보면 여기 이렇게 하고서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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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 자리에 지금 우리가 앉아 있는 겁니다.
예. 보급하고 하는 거고. 음. 예, 예, 예. 그럼, 아, 그렇군요.
예. 와, 이게 하늘을 난다고 생각하니까 좀 상상이 안 되네요. 음. 엄청 무거워 보이는데.
음.
예.
무슨, 어, 불과 얼마 되지 않은 오십 년, 육십 년, 지금 이, 한국전쟁이 얼마나 됐죠?
칠십 년 전이죠.
벌써 칠십 년 전이에요.
네.
와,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이니까.
네. 선생님은 전쟁을 못 겪으셨죠?
아니에요. 겪었죠. 현장에서, 서울에서. 예.
막 포, 뭐, 뭐, 나, 막, 어떤 느낌이었나요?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제 그 승가사라는 절로 피난 갔었던 이 생각과 아버지가 무슨 훈련을 받으신다고 국민학교, 초등학교 그에 계셔서 시큼해가지고 러닝샤스 입고 사람들 많은데 엄마하고 면회 갔던 일도 생각이 나고, 네.
네. 아주 어릴 때 겪으셨네. 네.
그리고 어, 육이오 하면은 이제 부산으로 피난을 갔었고 그랬던 기억이 나고, 제가 육이오 뭐가 제일 지금 머리에 남냐면요. 그러니까 그때가 이제 그 미군이 이제 이렇게 함락했을 때인 것 같아요, 서울을. 그래가지고 그때 동네 아주머니들 서서 막 좋아가지고 남산을 보면서 막 서로 좋아가지고 막 하다가 인민군들이 지나가면요, 아니 저 녀석들이 그러면서 욕을 했다고.
음, 음, 음,
인민군들 지나갈 때는 얼른 또 지나가면은 우리끼리 아 이제 살았다 막 그러고 그러셨다 하더라고.
음.
서울 그 충무로 삼가였으니까 중심이었는데 아주머니들이 모여가지고 엄마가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저도 그걸 봤어요, 옆에서.
근데 이제 비행기를 보는 느낌하고 이런 군용 비행기를 보는 느낌하고는 어떤 소감이 있어요?
네. 그렇죠. 여기 여객기와 군용하고는 완전 틀리죠. 내부 구조도 틀리려니와 뭐 튼튼하게 지었을 테고 더, 더 더욱이나 뭐 여러 가지 다른 게 있겠죠.
막 경각심, 공포, 무서움.
그렇죠. 예, 그런 게, 예, 이게 딱 들어오니까 그 여객기 탔을 때하고 이 느낌이 틀려요.
예. 예, 신이 인간을 다스리기 위해서 인간의 마음속에 깊이 깊숙이 넣어놓은 게 공포라고 하더라고요. 공포심이 있기, 있어서 사람들이 움직인다는 아, 뭐 그런 얘기였고요. 어, 그렇죠. 지금 무안도 군 공항이 예, 이전한다고 해서 좀 민심이 뒤숭숭한데 그 전투기라든가 이런 거 보면 가스, 가슴을 이렇게 뭐 두 갈래로 찢어버리는 것 같은 그 소음, 굉음, 예, 창문까지 막 더더더더 떨리고.
음, 음, 그렇 정말 네, 예리한. 네.
아, 아무튼 아, 전쟁이 없는 시대를 바라지만 그래도 우리한테 필요한 것들이 또 방위는 필수기 때문에 두 번 다시 전쟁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늘 대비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아, 정말 이렇게 아, 벌써 칠십여 년 된 이런 비행기 속에서, 아, 이 한국전쟁 이후에 베트남 전쟁이니까 이건 한국전쟁에서 쓴 건 아니겠죠.
네.
예.
베트남,
베트남 전쟁은 한국전쟁 이후에 팔, 칠십, 예, 예.
베트남도 육십, 육십 년, 육십 년대예요. 육십 년대. 육십육, 육십 한 육, 칠 년대. 네, 일어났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둘째 형도 베트남 전에 간다고 막 했었던 때가 있었던 것 같은데 종전이 돼서 참전은 못했었는데, 음.
네, 육십 년대. 음. 그 군용 비행이라는 게 탈 때부터 책임감과 공포감이 있어야 있겠어요. 그죠?
그렇죠. 이게 기뻐서 타는 비행기는 아니죠.
음, 없으니까. 네.
어. 뭔가를 부시고 파괴하고 싸우, 싸우러 가는 비행기이기 때문에 다 결전의 태세로 이 비행기를 탄 사람들은 마음이 웅, 그 웅축돼 있었을 것 같아.
죽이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불안과 엄습해 오는 불안과 공포, 죽을지도 모른다는, 어,
불안한 거. 또 책임감도 좀 있고 그래서.
당연히 책임감도 있었겠지만, 근데, 음, 이렇게 또 국적불명의 전투에서는 무엇을 위해 싸워야 되는가? 자유. <laughs> 어.
음.
아무튼 어떻게 됐든 간에 지금도 우크라이나 전쟁 중이지만, 예, 전쟁을 생각하면 마음을 무겁게 하지만 인류의 역사가 전쟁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아, 좀 그랬었고 좀 더 둘러볼까요?
네.
네. 나오셔. 귀환하는.
돌아온
아, 바람 좋다.
바람 좋다.
그때 죽은 사람들은 이 바람의 맛을 느꼈을까요? 똑같게.
글쎄요. 공포 속에서 죽었을 테니까.
아, 좋네요.
바람이 막.
어, 우리 옥만호 장군이 이 지역 출신인가 봐요.
네.
어, 이십오 년, 어, 이십오 년 소띠네.
몽탄, 몽,
우리 엄마하고 똑같네요.
아,
의령 옥시고, 그죠.
몽탄에서 태어나셨더라고요.
어, 지금 구십팔 세, 구십구, 구십팔 세네.
아, 살아계시면?
예.
그랬구나.
공군 대학 총장.
공군대학 총장, 참모총장, 육군 참모총장을 하시고, 그리고 제십삼 대 국회의원을 하셨더라고요.
아, 아, 그러셨구나.
네.
뭐, 아무튼 우리나라 최초의 전투 비행단을 이끌어 주신, 예,
공군 참모총장이니까 뭐 콜롬비아 대사도 하시고 중국 대사도 하시고, 그러니까 고려대학교 대학원,
이천십일 년, 지금 이십이 년이니까 얼, 돌아가신 지는 얼마 안 되셨구나.
네.
십여 년.
음, 십일 년? 네, 그랬네요. 한 십일 년 정도 됐네요.
네.
하, 아주 그냥 정말로 괜찮은 분이네. 괜찮게 사셨네, 삶을 정말. <gasps> 와, 엄청나다.
좀 진짜 이런 전쟁 시설들을 보면서 전쟁에 대한 경각심, 평화에 대한 소중함, 이런 것들을 또 한번 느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이건 저기 중화, 저 중화인민공화국 저기 베이, 타이베이 저기 국기 아닌가 저건?
저거요?
오성기. 예.
어, 그런가 보네요. 타이페이.
겨우 요 프로펠러로 이 비행기가 날 수 있다는 게 참, 예, 기술이라는 게, 예.
참, 세상에. 이 무거운 몸을 움직일 수 있었을까?
어,
뭣도 더 많이 실었을 건데 또.
예.
와,
오.
시뮬레이션.
그래도 잠자리를 보고 이걸 만들었다고 하지 않았나? 누가?
그랬을 것 같죠. 그 잠자리처럼 생겼어요, 정말.
예. 그 수직으로 떠, 뜨고 이게 내리고 할 수 있는 게, 다른 비행기는 달리다가 런웨이를 달리다 떠올라야 되잖아요.
아, 참, 다, 네.
아. 오, 저쪽에도 많이 있어요.
어머, 이게 보통이 아니네, 정말.
어,
이거는, 알아.
탱크다.
엄청, 탱크 보세요. 와,
이건 탱크고, 저 옆에는 장갑차인가?
어디, 저쪽에?
아,
하, 이렇게 많이 있어.
불도저 같이 생겼어, 뒤에는.
예, 한두 개, 아니었, 한두 대가 아니었었네. 그 뒤에도
어, 이거를 진짜 뭐, 왜 만들었을까?
연병장 같은 느낌. 응. 파크는 저기 또 있네, 저렇게.
탱크 하면 독일 기갑부대.
워낙 이 옥만호 장군이 너무나 큰, 큰 나무라서, 이 나무도 참 이쁘다, 이 나무. 저 아주 잘, 참 예쁘네, 나무가.
아, 근데 의외로 사람들이 너무 없네요.
그러네요. 코로나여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좋은 이거 한 번씩 체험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아이들도 좋겠는데.
저게 전투기인가 봐요. 빠르게 가서 어.
아,
빠바바바바.
목련은 피어서 시, 시, 시든 게 아니라 그냥 시, 쉬어 빠졌다.
음.
새콤하다. 으, 시구라.
목련꽃 그늘 아래서 베르테르의 편지를 읽노라.
그늘 아래서 베르테르의 편지를 구름꽃 피는 언덕에서 피리를 부노라. 아, 멀리 떠나와 이름 없는 항구에서 배를 타노라.
배를 타노라.
노라. 사월의 노래. 목련꽃 그늘 아래서 베르테르의 편지를 읽노라. 구름꽃 피는 언덕에서 피리를 부노라. 아, 멀리 떠나와 이름 없는 항구에서 배를 타노라. 목련이 진다. 하얀 목련이 진다. 목련꽃 피는 언덕에서 너를 기다리던 날 오지 않는 너는 저 목련꽃 뒤로 피어나는 잎새들처럼 돌아올 수 없는 그날 사월이 흐르던 봄날 목련꽃은 또 피고 나는 너를 기다린다. 목련꽃 그늘 아래서 베르테르의 편지를 읽노라. 아, 어, 목련이 져가지고 하얘요. 목련이 피었어요.
첫 줄이 아름다운 시를 써도 세상은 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봄은 한 해의 첫 행, 아침은 하루의 첫 줄이라고. 세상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없다고. 난생 처음 시를 읽는 사람, 이 세상에 시라는 것이 있음을 처음 안 사람, 그 한 사람만이 읽어도 좋을 시를 나는 생애에 꼭 한 편만이라도 첫 줄이 아름다운 말로 시를 쓰고 싶다.
아름답게 음, 목련화야. 음. 네.
저게 우리나라 건국기래요.
알오케이에이에프 건국기 그랬군요.
우리나라 첫 번째 비행기.
하, 그것도
멋지다. 날개가 아주 좋네.
앞에서 아까 볼걸. 와, 이, 이, 이건 무슨 나무일까? 나무가 참 예쁘네. 어. 가을이 되면 피고, 동백도 피었고, 다 피었어요. 민들레.
아까 그 건국기가 이, 이게 건국기, 에프 오십일 건국기.
아까 예, 오십 년인데?
예. 네, 그러니까 전쟁 때죠.
그때 만들었구나.
예. 그 전에는 비행기가 없었어.
그 일본기가? 응, 그랬군요.
예. 이렇게 해서 정 비행기들이 쭉 발전해와. 정찰기, 훈련기, 전투기, 팬텀이라는 비행기가 있을 텐데, 예.
그런 것도 있었네. 예, 이제 들어봤죠. 최근에. 예.
예. 이게 팬텀인가 봐요. 에프 십육이.
얼마나 날려볼까?
예. 이렇게, 예. 보고 있어요.
훈련기. 그래서 지금 가장 최신의 전투기가 에프에이 오십인가 봐. 이천십삼 년이니까.
아, 예.
아.
조연히 쓸고 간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진역에 비바람 긴 세월로 이름 모를 이름 모를 비목이여 먼 고향 초등 친구 두고 온 하늘가 그리워 마디마디 잊기 되어 맺혔네. 잘, 잘 생각했네.
훈련!
목젖이 다,
이병 김을현 신고합니다!
목젖이 다 보이게 <laughs> 해야 돼.
소리를 크게 질러야 돼.
목젖이 보이게 해야 돼. 그래서 짜빈동 작전.
아, 옛날 생각난다.
그러시겠다.
와, 건국기다.
건국기.
타이어, <laughs> 타이어다. 티 식스. 이승만 대통령 때 샀대요.
아, 그랬어요?
예.
그랬구나. 참.
건국기 이름 좋다. 한번 보세요.
건, 예, 만, 만져봤어요.
만져보셔. 쓰다듬어줘. 수고했다고.
헬리콥 <laughs> 눈물 날라 그러네. 그래, 애썼다. 수고했다.
어.
참 애썼다. 애썼다.
그래, 그 위로가 필요해. 예.
참말로 그래, 위로할게.
자, 보신 소감이 어때요?
애썼어. 글쎄요, 육이오 건국기라고 하니까 훨 더 정이 가네요. 얼마나 애를 썼을까.
육이오가 아니고 대한민국, 예.
대한민국 그, 그러니까 수립 이후에, 그, 아, 수립 이후에, 예, 그랬군요.
예. 수립 이후에, 예.
아, 참 애썼다. 참, 이런 건국기가 아직도 이렇게 보존되어 있다니 참 좋습니다. 이게 진짜 기념이, 기념품이네. 네. 건국기를 다 보고. 그게 무안에 있었네요. 건국기가. 그랬구나. 아, 좋다. 아, 미사일. 우리, 우리나라 공군이다. 이 나라 이결에
무안 옥만호 장군 그리고 밀리터리 파크에 와서 어, 많은 것을 또 생각해 봅니다. 이게 전쟁 시뮬레이션 그리고 전쟁에 사용되었던 그런 미사일, 비행기, 탱크 뭐 이렇게 그런 전쟁 물품들을 보면서 어, 두 번 다시 어, 전쟁의 그런 비극한, 비극은 반복되지 않아야 된다. 특히 동족상잔의 우리 한국전쟁 같은 그런 전쟁 두 번 다시 일어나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다 같이 어, 평화를 염원하는 마음과 그리고 어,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그런 마음가짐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무안에서 동네 작가 김우련이었습니다. 이병 김우련 낙하 준비 끝! 아! 우! 어! <laughs> 뛰어내렸어야 되는데. <laughs> 네, 이렇게 체험도 한번 해봤습니다.